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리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몇 년 동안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말씀 듣고 또 예수님이 행하시는 이적을 보고 그리고 예수님이 만들어주신 떡도 먹어보았고 예수님처럼 또 능력도 그들은 행사해봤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제 곧 이 세상을 떠나서 하늘나라 가신다 하니까 이제 자기들도 곧 하늘나라 그렇다면 갈 것인데 거기에 가면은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느냐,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어떤 때는 또 다투기도 했습니다. 서로서로 네가 아마 높은 자리에 갈 것이다, 아니다, 뭐 서로 이렇게 해가면서 이 제자들의 관심은 예수님의 관심과 전혀 달랐습니다. 예수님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것과 제자들은, 이들은 세상적이고 우리들의 지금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성경을 읽을 때 어디에 관심을 두고 성경을 읽고 교회 나가서 어디에 관심을 두십니까? 너희가 광야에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옷 잘 입은 사람이냐? 옷 잘 입은 사람은 저 왕궁에 가면 있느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라. 만약에 정말 외치는 자의 그 음성을 듣고자 한다면은 비록 남루하고 터프하게 보여도 세례 요한 그의 목소리, 그의 음성이 있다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들은 교회를 왜 나갑니까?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나갑니까? 교회 생활하면서 가장 마음에 즐거웠던 것은 무엇이고 가장 힘들게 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해마다 교회는 직분자를 뽑아야 되고 또 시험도 봐야 됩니다. 장로나 이런 직분자들을 세울 때 그냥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작은 시험도 보죠. 그리고 또 때로는 교인들의 어떤 투표를 통해서 또 일할 일꾼을 뽑기도 합니다. 근데 초대교회 때는 예수님이 가신 다음에 이들이 모였을 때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기도해서 제비를 뽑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이 얼만큼 교회에 기여했느냐 이것을 보죠. 물론 교회에 기여한 것과 신앙이 틀리다고는 할 수 없지만은 맞다고는 또 볼 수 없습니다. 기여도라는 것이 무엇을 기준으로 말하는 것인지, 헌금을 많이 낸 것을 말하는 것인지, 영향력을 말하는 것인지, 그 성도에 내는 헌금이 없으면 교회 재정이 흔들흔들 할 정도의 어떤 그런 힘을 가지고 있다면은 거기에 교회는 조금 또 힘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을 무시할 수가 없겠죠. 그러나 기여도라는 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만큼 그 사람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을 했느냐, 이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판단으로 되는 것입니다.
또 사람들을 많이 전도해가지고 와서 전도상을 받고 뭐 나는 몇 사람을 전도했다 해서 숫자를 많이 세고, 물론 전도하는 거 힘듭니다. 교회로 데리고 나오는 거 정말 힘들죠. 너무너무 고생했습니다. 그렇지만 교회에 데려다 놓고 그 다음이 또 문제인 것이에요. 악하고 악한 너희들은 산이나 들러 다니면서 사람들을 불러다가 전부 데려다 놓고 그 다음에는 지옥 자식 만드는구나. 이렇게 예수님께서 나무라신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을 막 불러 모으긴 하지만 그들을 올바른 천국의 사람으로 만들지 않고 오히려 더 악한 지옥 자식으로 만드는도다. 어떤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며 어떤 것이 천국에서 정말 인정받는 큰 자가 되는 어떤 기준으로 그 기준에 맞는 것인지 어떤 기준이 이들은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이같이 이런 문제를 가지고 다투는 것을 보고 어린아이 하나를 세워놓고 너희가 천국에서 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결단코 천국에서는 인정받지 못하느니라. 예수님은 그래서 이 어린아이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어린아이 같이 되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천국에서는 이 어린아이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큰 자니라. 이 땅에서 대우받고 교회 안에서도 저는 그게 너무 싫어요. <clears throat> 교회 가면은 앞에 좋은 자리는 장로석 해가지고 구별을 해놓고 아무도 못 앉게 합니다. 그분들은 늦게 와도 거기가 왜 특별한 지정된 좌석인지 거기에 가서 앉는 그런 교회를 본 적이 있습니다. 왜 그런 것이 구분되어 있는지 정말 우리 한국 교회는 아직도 그런 어떤 권위 위주의 어떤 신앙생활을 세상적인 걸 교회 안에까지 끌고 들어왔습니다. 어린아이처럼 교회에서도 어린아이처럼 정말 낮은 자가 낮춰야 되는데 내가 누군데? 내가 누군지 알아? 내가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알아주는 교회에 내가 그래도 장로야, 권사야, 또는 내가 목사야. 이것은 결코 옳지 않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운 사실이 어떤 목사님이 하나님 너 죽어? 이렇게 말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어떻게 그 사람이 목사라고 할 수 있는지, 감히 하나님보다 자기가 높고 세다는 것인지 그런 위치에 있다는 것인지 헷가닥 도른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또 그런 사람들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도 너무나 슬프고 정말 슬픕니다. 어린아이처럼 낮추고, 어린아이들은 순종하고 높아지려고 하는 것 없어요. 물론 요새는 또 학교 안에도 초등학생들부터 벌써 반장 선거에 뭐 먹을 거를 돌려가면서 나를 반장으로 뽑아달라 뭐 이런 걸 한다고 하는데, 조금 생각이 깊은 분들은 그런 것 아이들에게 시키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순수해야 되고, 아이들에게는 정말 이들은 정직해야 되고, 남보다 나를 높이려고 하는 그런 어떤 그런 교만이 없어야 되는 것이에요. 순수한 어린아이처럼 되지 아니하면은 안 되느니라. 천국에서는 이렇게 자기를 낮추는 자가 곧 큰 자니라. 그래서 하늘에 가면은 깜짝 놀란다는 것입니다. 천국에 가보니까 분명히 와 있어야 될 줄로, 와 있을 줄을 알았는데 그런 사람은 안 보이고 정말 생각도 안 했던 사람이 천국에 와서 높은 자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몰라요. 누가 천국에서 큰 자인지. 실족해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지만은 너희가 만약에 이 적은 어린아이 하나라도 소자 하나라도 실족해 한다면은, 실족해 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걸려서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가서 교회 안에서 실족하는 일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전도하면서 들은 이야기 중에 많은 이야기들이 내가 교회에서 실망했기 때문에 나는 교회 싫습니다. 안 갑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을 많이 봤습니다. 내가 무엇으로 혹시 어느 누구 하나라도 실족해 한 일이 없을까 한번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 때문에 교회 안 다니겠다고 말한 사람이 없는지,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당신 때문에 예수 안 믿겠다고 한 사람이 혹시 없는지, 오히려 당신을 보니 내가 교회 다니고 싶습니다. 내가 당신을 보니 나 예수님 누군지 모르지만 믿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저 사람 보기 싫어서 저런 사람이 무슨 예수 믿는 사람이야, 저런 사람 보기 싫어서 나는 교회하고는 영영 담을 쌓을 것이다 라고 돌아서는 사람이, 교회 다니다가 그런 사람이 실족해버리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됐을 때에는 그 책임을 결코 하나님께서는 다른 죄는 다 용서해도 여기에 대한 책임은 결코 하나님이 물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만큼은 용서하실 수 없다는 것이에요. 왜? 하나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양이 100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가 길을 잃었다. 그러면 99마리를 두고 그 한 마리를 찾아서 산으로 들러 다니지 않겠느냐. 그렇죠. 안 그러겠습니까? 왜 양은 길을 잃으면 혼자 찾아올 수 없고 길을 잃으면은 늑대나 사자의 밥이 되는 것입니다. 스스로 돌아올 줄을 모르는 것이 양인 것이에요. 그래서 그 길을 잃은 한 마리의 양 때문에 99마리를 두고 찾아다니다가 찾으면 얼마나 반갑습니까? 얼마나. 그 가치가 그냥 100마리 중에 하나라는 그것이 아니라 그 기쁘고 그 반가운 그 가치는 대단한 것이. 그래서 그 한 마리의 양을 찾아서는 정말 기쁘게 그 양을 다시 어깨에 메고 돌아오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상상해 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것은 결코 용납할 수 없다. 저는 형제가 많은 가정에서 컸습니다. 그러나 우리 어머니는 한 사람이라도 소홀히 하지 않으셨어요. 까짓것 이렇게 많으니까 자식 많으니까 하나쯤 아이 나가 죽어도 모르겠다. 그냥 갖다 버리자. 이런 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한 사람이라도 우리 국민이 5천만 국민이라 하더라도 한 사람이라도 비참하게 억울하게 어떤 연유인지 살 수 있었는데 공무원이 죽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모두가 슬퍼하죠. 한 사람의 어떤 사람이 또 죽어서는 안 될 그런 사람이 죽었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 우리 다 같이 슬퍼하지 않습니까? 두 형제가 라면을 끓여 먹다가 불이 나서 그 아이들이 지금 생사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지금 위기에 계속 며칠째 있다고 할 때 우리 얼마나 마음이 탑니까? 오래오래 전인가 언젠가는 제가 어렸을 때죠. 양창선이라는 사람이 그 탄광에서 일을 하다가 땅속에 갇혔어요. 그 굴 속에. 그때 한 사람을 꺼내려고 얼마나 오랫동안 그때 십며칠간인가 아마 또 삼풍 백화점 무너졌을 때에도 어떤 소년이 그 무너진 데 속에 그 속에서 살아나왔습니다. 그때 모든 국민이 그 한 사람 때문에 모든 뉴스가 거기에 집중되고 모든 힘을 다 동원하여서 건져냈습니다. 그때 얼마나 기뻐했습니까? 우리 너무너무 기뻐했죠? 정말 좋아했습니다. 하물며 예수님이 피를 흘려 값주고 사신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가 어느 누군가의 잘못된 말과 행실로 인하여서 실족케 하여 그 영혼이 버림받는다면은 하나님은 결코 그는 차라리 연자 맷돌 있습니다. 맷돌을 목에 메고 바다에 빠치우는 것이 오히려 낫다. 여러분, 우리는 내 언어가, 내 행실이 누구를 실족케 하지 않았는지, 누구를 실족케 하고 있지 않는지 정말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만하여서 누구를 실족케 하는지, 교만하여서 누구를 실족케 하는지, 혹은 조금 내가 있다고 해서 뭔가 내가 돈도 좀 더 있고 힘도 좀 더 있고 지식도 좀 더 있고 여러 가지 남보다 낫다고 해서 남보다 자기보다 못한 사람을 업신여겨서 그를 실족케 했다면은, 그 영혼을 만약에 실족하게 했다면은 예수님께서는 결코 잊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잘못된 악행이나 잘못된 교훈, 어떤 것이든 우리는 잘 살펴서 한 사람이라도, 한 명이라도 온 국민이, 우리 한국 사람들 참 단결을 못하는 민족이에요. 그렇지만 무슨 문제가 딱 있으면 얼마나 우리 정말 한마음이 됩니까? 이게 바로 한 핏줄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의 한 피받아 한 몸이란 한 형제 자매들인데 어느 누구 하나가 실족해 하는 일에 우리 정말 가슴 아파해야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도말할 것 없이 한 마리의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서 다닌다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는 한번 누가복음 15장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15장 4절에 잃어버린 그 한 마리의 양을 찾아서는 어깨에 메고 찾아와서 법과 이웃을 불러 말하되, 15장 5절입니다. 어깨에 메고 너무 즐거워서 어깨에 메고 이웃 사람들을 불러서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았노라 찾았노라 이렇게 한다는 거죠. 우리가 눈에 그려지지 않습니까? 내가 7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보다 기뻐하리라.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않느냐 않겠느냐. 만약에 찾아내면은 이웃을 부르고 내가 이제 이것을 찾았으니 함께 즐기자. 한 드라크마 값보다도 잔치값이 더 나갈 수도 있어요. 그래도 죄인 한 사람, 한 사람의 죄인이 회개하는 것, 이렇게 기뻐하신다 그랬습니다. 마태복음에는 잃어버린 양으로 비유하셨습니다. 어찌됐건 하나라도 절대 소홀히 할 수 없다. 하나라도 결코 없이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 하나라고 해서, 힘없는 사람 하나라고 해서, 권세 없는 사람 한 명이라고 해가지고 우습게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저희 천사가 매일 하늘에서 하나님을 뵙는다 그랬습니다. 천사가 하늘에서 그 억울함을 하나님께 신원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소홀히 하지 말고 없이 여기지 말라. 여러분, 하나님은 많은 걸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에서는 많은 눈에 보이는 어떤 업적 그걸 원하는 것이, 그런 자가 큰 자가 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작은 소자 한 사람이라도 귀히 여기고 사랑하며 그 한 사람이라도 정말 실족할까봐 늘 돌봐주고 감싸주고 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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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데리고 있다가 하나님께 같이 갈 수 있도록 함께 신앙생활 잘 하려고 함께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이것을 바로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자기만 잘 사는 종교가 아닌 것입니다. 함께 함께. 그래서 예수님은 떡을 나누어 주셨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내 몸이니 너희는 이것을 먹으라. 예수님의 몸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잔을 가지사 이것은 내 피니 너희 마셔라. 피를 나누어 마시는 것입니다. 하나를 가지고 나누고 나누었으니 우리는 다시 하나인 것입니다. 사실은. 이렇게 우리가 나누어서 하나고 다시 합쳐져 하나인 것이고, 나누어져 하나 된 사람이 또 나누어주고 또 나누어주고 이렇게 해서 예수님의 몸은 점점점 더욱더 확장되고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는 것입니다. 작은 사람 하나라도 소홀히 여기지 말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꼭 명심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작은 자, 이렇게 작은 자 한 사람을 귀히 여기시고 치가 떨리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늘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신앙생활하며 하나님을 뵐 수 있게 된 거 감사드립니다. 우리 가지고 있는 무엇인가를 하나님이 보신다면 아무것도 없는 저희들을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위에 힘없고 약한 자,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자 한 사람이라도 우리는 귀히 여기고 그 영혼을 하나님께로 함께, 그 영혼을 하나님께 함께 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사랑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저는 늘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작은 자 하나를 사랑하지 않았다면 내가 하나님의 그 사랑받는 대열에 끼었을까? 나같이 작은 자 하나를 하나님이 끔찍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